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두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즉 모든 사람이 그 자신의 죄를 씻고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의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그가 바로 모두를 구원할 구세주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짊어질 자로 보내심을 받으면서 그 보내지는 그 어떤 그 무엇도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순종하셨습니다.
아멘.
그냥 하나님이 가라 하니까 오신 거예요. 아무것도 묻지 않았어요. 그리고 순종을 하신 거죠. 그러므로 정해져 있는 열매의 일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첫째로 질의의 묵묵부답인 예수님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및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밤새 신문한 뒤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님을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들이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님을 넘겨줄 당시에 예수님의 죄명은 신성모독죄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사형을 언도한 뒤에 예수님을 넘겼지만 이 죄로 예수님은 빌라도 총독에게 신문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신성모독죄로 정죄하고 예수님을 넘겼으면 그 신성모독죄의 죄명을 가지고 빌라도 총독에게 신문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죄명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신문하며 예수님에게 질의 곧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말하기를 네 말이 옳도다라고 하였습니다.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에게 물은 곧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물은 것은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물은 것입니다. 빌라도 총독 자신이 이방인으로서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종교적 및 정치적 메시아냐고 물은 질의에 그렇다고 한 것이죠. 누가 메시아냐? 맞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예수님은 그렇다고 했어요.
자, 빌라도 총독이 물었다라는 것은 신성 모독죄가 아닌 로마의 반기를 들 신상으로 로마의 법에 반기를 든 반동가냐고 물은 것에 그렇다라고 우리 예수님이 답변을 한 거예요. 엄청난 죄예요, 죄. 이건 반란죄예요, 반란죄. 근데 예수님이 그렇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한 것은 빌라도 총독이 생각한 것, 곧 예수님이 민족적 및 정치적 의미가 아닌 종교적 및 영적인 의미에서 왕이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빌라도 총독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그렇다는 그 의도의 의미를 빌라도 총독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딴 사람이 들어도 그 외 사람이 들어도 예수님이 그래, 내가 맞아, 네 얘기대로. 나는 반란을 꾀하려고 한 사람이야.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다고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것이 아니고 종교적 영적인 의미에서 그렇다. 즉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사이에 빌라도 총독과 예수님의 대화, 곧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하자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자 빌라도가 묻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하고 한 두 사람의 대화에서 알 수 있는 거예요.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께 네가 유대의 왕이냐 이렇게 물은 의도와 예수님께서 그렇다 이렇게 대답한 그 의도가 오늘 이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 삼십칠 절에서 분명히 예수님이 반동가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것을 입증해주고 있는데 빌라도 총독은 우유부단한 사람이라 아닌 줄 알면서도 그는 용단을 내리지 못해요.
그렇습니다. 빌라도 총독이 진리가 무엇이냐고 물은 그 자체가 무지임을 알 수 있죠. 모르는 거죠. 야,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에 진리 되신 예수님께 진리가 무엇이냐고 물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거든.
아멘.
창조 이전에 예수님은 계셨어요.
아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지은 바 되고 지은 것이 그가 없이 하나 이루어진 거 없는 거야.
아멘.
근데 모르는 거죠.
아멘. 아멘.
아, 그렇습니다. 고로 진리가 예수님이란 사실을 알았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지만 진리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누가? 빌라도 총독이. 왜지요? 진리에 속한 자가 진리 되신 예수님을 알고 말씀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안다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안다면 진리를 알고. 왜? 예수님이 진리시거든.
아멘.
그렇습니다. 빌라도 총독과 예수님의 대화가 그치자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 곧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 절의 고발 내용은 이렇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죄명은 신성모독죄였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죄명이 변경되는 거예요. 어떻게 변경되는 거예요? 이십삼 장 이 절의 고발 내용은 이 사람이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는 것이나 위에서 예수님께 대한 죄명은 신성모독죄였는데 죄명이 변경되어 예수님께 대하여 불리게 고발을 한 것입니다. 고발을 한 것이에요. 이에 빌라도 총독이 다시 묻자 묵묵부답이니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이에도 예수님께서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왜? 물음에도 전혀 답을 않는 거야. 왜? 왜 그렇죠? 바로 그것이 이미 정해져 있는 그 일의 성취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되는 것도 알고 그들이 그렇게 할 줄도 알고 이미 되어진 일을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묵묵부답이야. 어떤 말도 그에 대한 어떤 행위도 하지 않는 것이죠. 정해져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정해져 있는 열매의 일을 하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빌라도 총독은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신 예수님의 묵묵부답에 놀랍니다. 왜? 누구에게나 어떤 불이익이 부당한 일이 자기에게 주어지면은 그거에 대한 어떻게 해요? 답변을 하잖아요. 어떤 진술을 하게 되거든요. 변명이라든가. 근데 예수님은 전혀 분명히 자기에게 불이익이 해가 올 줄을 알지만 예수님은 묵묵부답이었어요. 정해져 있는 거예요. 놀라면서 예수님께서는 정해져 있는 열매의 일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두 번째, 보신, 보내신 대로 사역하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 질의에 대한 묵묵부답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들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 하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빌라도 총독의 질의에 대한 묵묵부답은 정해져 있는 열매의 일이었다라는 사실을 다 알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벌써 얘기를 했어요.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런 일들이 겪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 일을 지금 예수님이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해져 있는 열매 일을 지금 이루어졌는데 뭐 할 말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거기에서 묵묵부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보내신 대로 사역을 하신 것을 위에 빌라도 총독 간의 대화에서 드러나 있습니다. 어떤 대화상에서 드러나지요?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께 물은 진리가 무엇이냐란 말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내신 대로 사역을 하시고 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왜인지 아세요? 예수님 그 자신이 진리고 그 진리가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그 자신을 증언하는 거예요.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님 자신을 증언하는 거예요. 그게 진리고 그게 복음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두는 예수님을 알아야 가야 할 길도 알고 누구를 알아야 하고 그로 생명을 얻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왜 그러지요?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의 말씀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가 되신다고 하셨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다 드러나 있어요. 어디 봐도 흠잡을 데가 없어요. 다 드러나 있어요. 빌라도 총독이 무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예수님을 알아야 영원한 사망의 멸망의 영벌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의 소생인 영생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벌이 아니라 영생이에요. 영생. 왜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영생은 없고 멸망만 그 모두의 눈앞에 놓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신 대로 사역을 한 첫 외침이 무엇이었나요? 회개하라고 했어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외침으로 시작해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르시기 시작했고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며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주변에 모여들었습니다. 그 숫자는 날마다 더해져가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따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며 예수님 그 자신은 장차 어떻게 될 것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하실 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할 때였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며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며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내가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고 말씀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셨습니다. 즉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 삼 일간의 표적 곧 예수님께서 죽음을 당하신 뒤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보내신 대로 그 사역을 하셔서 많은 사람으로 하나님께로 이루게 하여 예수님은 정해져 있는 그 열매의 일로 구원의 길로 그 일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보내신 구세주를 믿는 우리입니다. 예수님은 부당한 신문을 받으시며 그 신문에 대하여 묵묵부답으로 일관되게 처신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일찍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예수님이 정해져 있는 열매 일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어차피 피할 수 없는 정해져 있는 열매 일이기에 묵묵부답으로 일일이 대응하지 않은 것뿐입니다. 예수님도 그 부당한 고발에 대하여 많은 말이 있을 수 있었지만 정해져 있는 열매 일은 피할 수 없었던 것이 가장 큰 이유 중에 일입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일일이 대꾸하지 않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정해져 있는 열매의 일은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그 일에 대하여 깊이 생각하며 숙고하여 가야 할 길이라면 변명한다고 해도 그 상대방은 듣기는 들어도 건성이 듣고 그들 스스로 이미 자기 생각대로 결론을 내놓고 그 결론대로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행위에 옮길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정해져 있는 열매일을 규명해 가는 것이 죽음이 아니고 다시 살아나는 크나큰 역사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가면은 이런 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되고 복이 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결정에서 사역을 하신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예수님은 정해져 있는 열매일, 곧 세상의 회개를 외치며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충실하게 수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보내신 대로 사역을 하시며 고난 뒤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올라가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죽은 뒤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 많은 사람이 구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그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보내시고 조상들이 기다려왔던 그분 예수님을 믿어야 구세주를 믿는 것이 되고 하나님께로 인도를 받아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정해져 있는 열매 일대로 사역을 하셨으므로 이제 우리는 정해져 있는 그 열매 일을 우리가 수행해야 할 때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제 그 정해져 있는 열매 일을 우리가 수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죠? 정해져 있는 열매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으라 했기 때문에 예수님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정해져 있는 열매일이에요. 딴 거 없어요. 예수님을 정해져 있는 그 열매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열매가 예수님이에요.
아멘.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구세주로 믿고 구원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정해준 열매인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이.
아멘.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정해져 있는 열매일로 구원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째로 정해진 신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신분은 정해진 신분으로서 곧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 신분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 정해진 신분임을 알 때 정해져 있는 열매일로 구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둘째로 자신의 정체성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빌라도 총독의 질의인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왕이냐에 대한 네 말이 옳도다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자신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어도 그 자신의 정체성을 알아야 정해져 있는 열매일로 구원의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 말을 잘못하면 죽잖아요. 그러나 그 물음에 예수님은 그렇다. 근데 그 의미는 틀려요. 그렇다. 셋째로 부당한 고발에 대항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부당한 고발임에도 불구하고 묵묵부답의 일관된 처신을 했기 때문입니다. 대꾸하지 않아요. 왜? 정해져 있는 열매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부당한 고발이라도 대항하지 말고 정해져 있는 열매일로 구원의 삶으로 승리하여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보내신 구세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정해지고 추진들을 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정해져 있는 열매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의 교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을 통하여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해진 신분이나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부당한 고발이라도 일일이 대항하지 말고 그 정해져 있는 열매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해져 있는 열매일로 구세주 예수님을 믿어 영원한 구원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이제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대제사장들 및 장로와 서기관들로부터 신문을 받으시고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 더 큰 신문을 받았지만 예수님은 그 자신에게 정해져 있는 열매일에 조금도 위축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일을 성취해 나가시며 말하기보다는 묵묵부답으로 예수님의 생각을 드러내며 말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이 일로 인하여 어떤 해를 받을 줄 알면서 그러나 뜻이 의미가 틀리다 그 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자신의 사역을 온전히 성취하고 많은 자가 하나님 앞에 오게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에게 정해져 있는 열매일을 감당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왜? 정해져 있는 열매야. 그 일로 우리가 감당을 해야 돼요. 왜? 예수님이 정해져 있는 열매일로 감당을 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 정해져 있는 열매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심으로 인하여 인류가 구원에 이르게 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고 구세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러 영원한 영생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도 정해져 있는 열매일로 그 자신을 범례하게 하지 말고 그것을 받아들여서 준행하는 자로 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